야, 좀 멋있는데? 용사FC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첫 골의 주인공 유지호. 소감이?
아직 경기 안 끝났으니까.
<laughs> 두 번째 골의 주인공. 오늘 컨디션 좋으신가 봐요?
아니, 지호가 뭐 먹여준 거죠. <laughs> 지호가 다 뺐고 발만 턱 건드렸을 뿐입니다. 숟가락을 얹은 것도 아니고 입에 넣어줬다. 응, 화이팅 해야죠. 오늘 이겨야죠. 이기는 판 있어야죠.
물게? 자, 세링엄.
저 인터뷰예요?
응.
제가 근데 지금 시차가 안 맞아서. 아, 진짜 오늘 시차 이슈 때문에.
왜? 골 잘 봤습니다.
그 혹시 찍었나?
못 찍었어.
지렸네. 김감독. 그럼 지금 오 대 사네?
사 대 이 아니야?
첫판에 삼 대 영이니까. 그치 그치.
아, 그렇구나.
지금 요번 판 몇 대 몇 났어? 사 대 이. 아니구나.
이 대 이 아니야?
요번 판 이 대 이야?
응.
그러면 오 대 이네.
응. 진짜? 우리 아까 삼 대 영이었대.
아, 진짜?
저기요. 부상당하면 어떡해요?
그러니까요. 속상하네요.
우리 에이스가
차야 되는데. 또 차야 되는데.
오늘 왜 오셨죠?
보러 왔어. 답답해.
언제 나오시죠?
아, 코 수술해야 돼요.
오늘 경기 어떠셨나요?
아, 지금은 일단 심판 봐도 잘 모르겠고요.
네.
입이 근질근질하더라고요. 말해주고 싶은데 심판이어서 어떻게 말을 못하겠고 편파 같기도 하고. 입이 근질, 말을 하면서 해야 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말을 안 하니까 답답하더라고요.
근데 우리 이제 동점. 이제 시작이야.
이제 시작이야. 나 오늘 꼭 한 골 넣을 거야. 될 것 같은데 안 돼. 나도 억울해. 나도. <laughs> 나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된다고. 볼이 내 발에 안 받는다고.
그거 잠깐만.
지금 너무 변수가 일어나서 그래. 봤지? 볼 지키는 거.
아니 아니야, 우리 한 명 한 명밖에.
야, 우리 동점이래.
우리 이제 동점이야.
끝 아니야?
우리 이제 동점이야.
지금 이제 이 쿼터 남았어.
아, 미친 또 하는구나. 아, 또 하는 줄 알았어.
행복하지?
어?
아니, 이제 이제
행복하지?
야, 지루하지? 지루하지?
근데 내가
진짜 힘들다.
<laughs>
진짜 힘들다.
나와야 돼.
야, 나도 지났다.
부상투 미친 거 아닙니까?
진짜. 어, 멍, 멍, 멍. 와, 씨.
생색 오진다.
우리가 지금 삼 대 영이야, 그지?
그치.
삼 대 영이야. 아, 야, 삼 대 영이야, 삼 대 영. 우리 할 수 있어. 삼 대 영.
아무도 안 들어. 아무도 안 들어.
야, 우리 다음 주에 체력 엄청 길러져 있겠다.
유석 씨 오늘 페어플레이 멋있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
네.
멋진 경기였어요.
파이팅!
와!